최민희 전 의원, 진수희 전 의원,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그냥
총선이 내년 4월 15일인데 두 분도 국회의원 다 해보셨으니까 우리 국민들은 내년 4월 15일? 아직 까마득하게 남았네 이러거든요. 근데 정치인들은 안 그런가 보죠? 솔직히 얘기해 보세요. 네? 1년 앞두면은 진짜 가까운 겁니까?
지금 준비하기 시작하는 분들은 대체로 떨어지죠. 지금도 늦었다고 생각하는 게 맞는 거예요. 지역구의 경우는.
그러니까 1년이면 진짜 <laughs> 코앞인 거네요.
네.
지역구 출마하는 이런 분들은.
근데 지역별로 조금 차이는 있는 것 같아요.
물론, 네, 네.
예, 수도권하고 저기 이렇게 지방하고는 또 좀. 예.
선거 판세가 어떻게 짜여지느냐 또 이게 가장 중요하긴 하잖아요.
제일 중요한 건 다음 총선 때 시대정신이 뭐냐가 가장 중요하고요.
그러니까 구도, 시대정신과 구도.
그 다음이 구도. 예, 그러니까 시대정신이 뭐 평화가 될지 민생이 될지 뭐 여당 심판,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 심판이 될지 아니면 지금 20대 국회가 최악의 국회니까 국회 심판 정치개혁으로 갈지 그게 가장 중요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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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제 바로 그 시대정신과 구도 잡기용으로 지금 여야가 벌써부터 기싸움을 시작해서 국회는 이미 총선 국면에 들어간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막 나온단 말이에요.
네.
어떻게 보세요?
제가 그 말씀에 한 가지만 좀 저는 조금 생각이 다른 게 시대 정신이 중요해지는 건 전 대선이라고 보고요.
예. 대선,
보통 정치 전문가들이 대선은 미래를 보고 투표하고 총선은 과거 회귀적인 그래서 심판하는 선거 뭐 이렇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보면 그 총선은 시대 정신보다는 바람과 구도 뭐 이런 것 같아요.
네, 네. 예. 바람, 구도, 그 바람이 또 어떤 면에서는 시대정신이에요.
그렇죠.
<laughs> 근데 이제 그게, 아니, 그러니까 이 정부의 임기 딱 중간쯤에 하면 중간 심판 성격이 강하고 집권 초에 하면 오히려 또 그 정당 힘 실어줍시다 뭐 이런 게 생기고 뭐 이런 거 아닙니까?
<laughs> 아니, 바람이라는 게 저는 심판이라고 보는 거죠. 그 분위기, 네, 예.
그게 이제 바람인 거죠.
그렇죠.
근데 아무튼 제가 좀 던진 얘기는 일반 국민들은 국회가 왜 이렇게 맨날 공전이야 싸움만 하고 이러는데 어쩌면 이미 총선 국면에 들어가서 서로 지금 화해 타협할 생각이 별로 없나 보다.
그렇죠. 네.
이런 분석에 두 분 동의하세요?
네, 저는 동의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진짜 그래요?
네.
네, 네.
암담하네요. <laughs>
<laughs> 그리고 이게 상대가 있기 때문에 한쪽이 그러면 상대 쪽에서는 그러고 싶지 않아도 그 분위기로 갈 수밖에 없는 뭐 그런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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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게다가 이해찬 민주당 대표가 이 원외지역위원장 협의회 총회에서 물론 원외지역위원장 여러분 전부 당선되면 이런 어떤 조건을 걸긴 했으나 240석 거기다 비례까지 합하면 260석 이런 발언을 해서 20년 집권론에 연이어 가지고 야당은 또 반발하고 있는데 진수희 전 의원도 그런 얘기 들으면 좀 기분 나쁘세요?
아니, 저는 그 얘기 들으면서 영어로 Why not 300석? <laughs> 혹시 정의당 몫을 남겨두시느라고 그랬나? 뭐 그런 생각을 했는데요. 어쨌든 추경도 곧 처리를 해야 될 텐데 야당을 이런 식으로 자극하는 게 여당에 뭐 도움이 되겠나 싶고요.
자극하는 발언이다.
근데 이 이야기를 당내 다른 분이 했으면 그냥 뭐 당내 행사에서 원외위원장들 그냥 기살려주고 격려하는 그런 그 멘트였겠다 이렇게 이해할 수도 있지만 다른 분이 아니라 이해찬 대표, 당 대표라는 것 말고도 이해찬 대표는 지난번에 처음에는 50년 집권론 얘기하셨어요.
그렇죠. 대표. 또 이해찬 대표.
그러면서 적어도 우리 당에서 대통령이 한 10명쯤은 배출이 돼야 된다 뭐 이런 얘기도 하신 적이 있고 이제 최근에 와서 20년 집권론 이야기를 하시는데 그거랑 다 궤를 같이 하는 발언이기 때문에 이제 야당 쪽에서는 심상치 않게 들을 수도 있고요.
네.
국민들이 보기에는 좀 오만하다는 인상을 가질 수가 있겠어요. 그런데 이게 그럼 과연 민주당에도 도움이 되느냐? 저는 도움이 안 된다고 보고요.
네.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렸는데 우리 국민들은 오만한 정치 세력에 대해서는 가차없이 철퇴를 가하고요.
싫어하죠. 예.
기억하시겠지만 지난 2016년 20대 선거 직전 당시 여당 대표였던 김무성 새누리당 대표가 180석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 180석은 김무성 대표는 당시에 국회 선진화법을 돌파하려면 그 정도 의석은 있어야 됐다. 이런 취지로 말은 했지만 상당히 오만하게 들렸고 결국은 그의 총선에서 다른 변수도 있었지만 사실은 망한 거죠.
예, 예. 네. 그렇죠.
그래서 저는 한마디로 자뻑하다가 자폭하는 수가 있다.
<laughs> 최민희 전 의원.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2016년에 새누리당이 폭망한 건 이것 때문이 아니죠. 진박 감별하고 박근혜 전 대통령이
그것도 저는 오만의 연장선상에서 박근혜 전 대통령 오만했죠. 뭐 그 당시.
직접 총선을 지휘하는 느낌?
예, 예.
그래서 옥새 들고 나르샤. 저 기억이 선명하거든요.
기억나네요. 김무성 대표가 도장 들고 부산으로 갔죠.
네, 그 당사자가 지금 송파에 나갈라다 못 나간 분 아닌가요?
<laughs>
변호사.
네.
그러니까 그런 식의 행태가 이제 실패를 자초한 거고, 솔직히 말하면 180석 얘기가 왜 나왔냐면, 저는 이제 흔히 정권 중간쯤이나 뭐 정권 3년 차에 총선을 치르면 그게 정권 심판이 된다는데 그런 적이 없습니다.
그래요?
2012년에도 안 그랬습니다. 정권 심판론이 작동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2016년에도 정권 심판론이 작동을 안 했기 때문에 야당이 흔들어서 선진화법 때문에 될 게 하나도 없다. 그래서 180석 얘기가 나와서 그것까지 먹혔습니다. 그리고 2012년에도 새누리당이 일당됐습니다.
2012년은 대통령
당시 이제 이명박 정부
이명박 정부.
이명박 정부의 마지막이죠, 마지막.
시절에 박근혜
예,
네, 네.
비대위원장
예.
아니, 그거 같은 당이잖아요, 어쨌든.
같은 당이지만 정권 교체라고 국민들은 받아들였던 것 같아요.
아니, 그거는 착시죠.
워낙에 박근혜 당시 워낙에 야당 노릇을 했기
자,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여기서
아니, 그래서
때문에.
이 과거 총선 다 분석할 수 없고, 예.
네.
그 이해찬 대표께서 240석 얘기한 게 저는 나경원 대표도 똑같이 얘기할 거예요. 아마 황교안 대표도 원외 지역위원장들하고 얘기를 할 때 네, 그게 지역구에서 우리가 다 이기는 걸 목표로 뛰는 거다 이런 얘기였기 때문에 원외 지역위원장들한테 우리는 어디선 안 되니까 한 목표가 100석입니다.
그 자리라면, 예.
이렇게 얘기하면 나머지는 떨어지란 얘기이기 때문에 왜
아, 숫자 얘기 안 하죠. 그냥 압승하십시다. 이렇게 얘기하겠죠.
그냥 대표돼서 그렇게 하시고요. 예, 240석이 별 의미가 없는데 그럼 다 이기려고 하지 질라고 하는 후보는 이 세상에 없거든요.
네.
그리고 60석이 비례가 될 거다라고 지금 논의가 진행되면 된다고 보시는 거죠. 비례 의석을. 그리고 선거법 협상은 계속 해야 된다고 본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걸로 야당 자극할 그런 용이 전혀 아니다.
예. 뭐 야당을 자극하려면 뭐 그렇게 한 건데 지금 야당은 어떻게든 문재인 대통령을 흔들고 이해찬 대표를 흔들려고 하다 보니
그냥 그 자리에 맞는 얘기일 뿐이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오늘 얘기할 게 많으니까 이해찬 대표 언급에 대해서는 두 분의 한 말씀씩 듣는 걸로 끝내고, 이 조국 차출론이 부산시당에서 나오더니 홍영표 원내대표까지 직접 언급을 할 정도로 일종의 정가의 하나의 화두처럼 떠오르고 있는 상태. 이건 최민희 전 의원부터 말해보세요.
이해찬 대표 말이 정확합니다. 차출하고 이런 거 아니다. 본인의 의지가 가장 중요하다. 본인이 선택해야 된다. 이게 저는 기본이라고 보고요.
아니, 그러니까 같은 당의 일원으로서 최민희 전 의원 볼 때는
네. 저는 지금 뭐 때문인지 자유한국당과 나경원 대표가 조국 수석을 정치의 한복판으로 자꾸 끌어내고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조국 수석이 뭐 서울대로 돌아가고 싶으시겠지만 왜냐하면 본래 공부하는 걸 좋아하시니까 민정수석을 맡는 순간 이런 소용돌이는 예측되었던 것이라 어쨌든 공적인 의미로 당이 조국 수석에게 험지인 부산에 나가달라 이렇게 하면 그걸 거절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조국 수석의 조국인 대한민국이 조국을 불러내고 있는 상황 그리고 자유한국당이 열심히 거기에 뭐 이렇게 펌프질을 하고 있는 느낌?
<laughs>
그건 왜 그러는지는 전 잘 모르겠습니다.
자유한국당이 그렇게 자꾸 정치의 중심으로 끌어 모아주는 거는 더불어민주당 입장에선 좋다는 겁니까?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어서 결과는 모르겠지만 현상을 보면 가장 많이 조국이란 이름을 TV에 나오게 하고 그게 욕이든 뭐든 예, 대중에게 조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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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도 조국 저래도 조국 이건 자유한국당임이 분명해요.
그건 자유한국당이다. 예. 네, 네.
아니 그럼 이해찬 대표 말씀이 맞다 그러는데 차출이 아니고 본인 의지가 있어야 된다 그러는데 이제 조국이 조국을 불러내면 조국이 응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인가.
진수희 전 의원 어떻게 보세요?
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본인은 원하지 않아도
그러니까 안 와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갈 수도 있다. 근데 오늘 그 야당 쪽에서 나온 이야기 중에 이거는 차출을 빙자한 퇴출이다.
청와대에서 나오게 하게끔.
그러니까 청와대 그 인사 책임을 이렇게 포장을 책임진다 그러고 경질한다 이럴 수는 없으니까 총선 차출로 포장을 하면서 퇴출시키기 위한 일종의 출구 전략이다.
예. 예.
뭐 야당에서 그런 이렇게 해석이 나왔더라고요. 저도 일정 부분 거기에 동의를 하고요. 만약에 이런 식으로 청와대나 내각에 있었던 많은 인사들이 대거 지금 당에 가서 총선에 총동원 된다면 결국은 여당으로서는 매우 부담스러운 내년 총선이 문재인 정권 심판론의 프레임 속에 스스로 빠져들어가는 게 아닐까 뭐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예. 정권 운영에 직접 책임이 있는 정부 관계자, 청와대 관계자가 직접 총선에 나가면 심판론을 불러일으킨다.
대거 지금 불러일으키고 그 프레임 속으로 스스로 걸어 들어가는 모양새다.
어떻게 보세요?
그거 희망사항이죠, 야당에.
야당의 희망사항이다.
그러니까 제가 시대정신을 얘기하는 게 내년 총선이 평화로 치러지면 시대정신이 뭐 전혀 안 통할 거고요. 그래서
그건 이제 북미 관계에 또 달려있는 문제죠.
예, 그러니까 저는 대한민국의 1년 안에 지금 과거 1년을 생각해 보면 정말 너무 많은 일이 있고 파란만장한 게 변화가 있어서 예측하기가 쉽지 않다고 봅니다만 어쨌든 조국 수석에 대한 여론조사 해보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변화가 있을 거다. 네.
그러니까 이거는 저는 국민들이 야당이 주장하는 걸 잘 알고 그리고 그거에 100% 동의한다는 뭔가 자기 중심적 세계관에서 이상한 얘기를 하는데 그렇게 작동 안 합니다.
네.
현실 정치는.
그러니까 그야말로 그거는 민주당의 희망사항인 것 같아요.
바람이다. 예.
전
예.
왜냐하면 경제가 이렇게 힘든데 먹고 사는 문제가 이렇게 힘든데 내년 총선이 평화 프레임으로 간다?
희망사항 없습니다.
저는 제가 1년 남은 후를 이렇게 자신 있게 예측할 수는 없으나 그거는 아닐 거라고
그것
예.
저는 예상을 합니다.
또한 희망사항이죠.
자, 예, 예.
남북관계가 잘 안 됐으면 좋겠죠.
저는 객관적으로 봅니다.
어떻게 될지, 그러니까 어떻게 될지는 지금으로서 예단할 수 없으나 지금 거론하신 것들이 대충 대상이 될 건 맞아요.
네.
네.
평화, 경제 문제, 정권 중간 평가, 뭐 이런 등등등등 이런 것들이 이제 쟁점이 되겠죠. 자, 그런데 아무튼 후끈 달아오른 조기 이 총선 열기라고 하는 것은 이 두 분의 답변에서 좀 확인할 수가 있었던 것 같고, 하지만 그래도 저는 이 방송을 통해 거듭거듭 얘기하지만 선거 준비를 각 당이 하더라도 국회를 놀려서는 안 된다. 국회에서 일은 하면서 선거 준비해라. 제발 그 얘기를 좀 들어줬으면 좋겠고요. 자, 그다음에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 형집행정지 신청 건인데요. 물론 이게 법률적으로 다 연결되는 건 전혀 아닙니다만 정치적으로는 연결해서 말할 수 있어요.
이명박 전 대통령이 보석 신청을 해서 허가돼서 석방이 됐고요. 김경수 지사가 보석 신청을 해서 허가돼서 석방이 됐습니다. 또 바로 그날 이제 미결수에서 기결수 신분으로 전환되고 그리고 변호인이 형집행정지 신청을 했어요. 그리고 자유한국당의 당대표까지 석방 필요성 언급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다 법률적으로는 따로따로 떼서 짚어봐야 할 얘기긴 하나 정치적으로는 쭉 일련의 흐름처럼 <laughs> 보이는 이 대목도 있단 말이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진수희 전 의원.
지금 박근혜 대통령 쪽에서 그러니까 기결수가 된 첫날 이제 형집행정지를 신청을 했는데 현실적으로 법적으로 전문가들 얘기 들어보면 이게 거의 생명의 지장이 있을 정도까지 간 상태여야 이게 이제 가능하다고 하기 때문에 지금으로서 그거는 신청을 했으나 매우 가능성이 낮아 보이는 일이고요.
네. 신청. 예, 예.
지금 그걸 계기로 이제 한국당 쪽에서 황교안 대표부터 해가지고 뭐라 그랬죠? 석방, 사면, 대통령의 정치적 결단이 필요하다, 이런 내용의 이야기들을 지금 내놓고 있는데 사실은 대통령의 정치적 결단이라고 하는 거는 재판이 다 완결된 후에 3심 대법원 재판까지 다 끝난 후에 그거는 대통령의 사면권이 행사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빨라야 저는 모든 재판이 다 끝나는 혐의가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다 끝나는 게 빨라야 아마 올해 말쯤 그래서 다 끝나면 그때서 이제 대통령이 고민하시고 그 결론을 내려야 되는 이야기인데 문제는 한국당이 그 저간의 상황을 몰라서 이런 얘기를 했다기보다는 내년 총선을 감안한 약간 정치적인 제스처가 아니겠는가라는 해석이 있는데 그 세간의 해석에 저도 동의를 합니다.
예. 그렇죠. 발언이다. 예. 최민희 전 의원.
저는 황교안 대표가 지난번 대표 경선 때도 탄핵 절차 문제를 제기했을 때도 좀 의아했는데 이번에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자유한국당은 참 비정하다 이런 느낌이 드는 게, 네, 탄핵당해서 감옥에 있는 박근혜 전 대통령을 정말 그 몸이 아플까 걱정이 되면 저렇게 할 수 있을까?
비정하다.
그러면 이렇게 공개적으로 말하고 이러지 않고 정말로 고민하지 않을까? 그런데 이렇게 정치적으로 좀 약간 악용하는 느낌? 어떻게 총선 때 자기 당에서 배출했고 또 자기 당이 찬성해서 탄핵까지 된 그런 전직 대통령을 이렇게 쉽게 이렇게 얘기하지? 저는 하여튼 되게 정치가 비정하구나 <laughs> 이런 생각을 많이 해서.
그 얘기의 전제는 실현 가능성이 없는데 자꾸 언급하는 것이 문제다.
정치적으로
이렇게 보는 거죠.
네, 그렇죠.
이용한다.
정치적으로 이용하는데 이용 안 했으면 좋겠고, 저는 박근혜 전 대통령은 어쨌든 전직 대통령이고 저희 어머니조차 왜 박근혜 안 풀어주냐고 막 저한테 생각날 때마다 얘기하실 만큼 또 그런 의견을 가진 분들도 있습니다.
예. 네. 예. 애정 있는 분들이 있죠.
네, 그러면 이런 문제는 정말 차라리 빨리 대법원이 이렇게 끌지 말고 조금 빨리 선고를 하라든지 좀 이렇게 진정성 있게 하시면 안 될까요?
네.
저는 그 얘기는 하고 싶지가 않은 게 저는 왜 어제 김경수 지사 보석 허가해 준 건 갖고도 양당이 두 달 전하고 완전히 180도 상반된 얘기를 내놓고 있어서 저는 진짜 이게 매우 불편하고 듣기에 좀 국민의 입장에서는 좀 심하게 표현하면 역겹기조차 한데 대법원이 재판을 어느 속도로 하든 저는 하여튼 사법부가 하는 일은 일체 정치권에서 이래라 저래라 저는 얘기 안 하고 존중해 줬으면 좋겠어요.
예. 예, 예.
전 동의 안 합니다.
맡겨둬자.
저는 그게 사법 정의와 법원의 그 정치적인 독립을 시작하는 첫 걸음이라고 보기 때문에 정치권에 자꾸 법원 쪽에 이래라 저래라 감나라 배나라 이거는 저는 적절하지 않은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아니, 이거는 사법부가 정상일 때 얘기고요. 양승태 대법원장 체제를 겪으면서 이 사법부의 추한 민낯이 국회와의 거래는 특히 그렇고 지금까지도 안 밝혀진 게 국회와 사법부의 거래, 공선법 관련된 거래 아직도 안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런 사법부는 지금 그 사법부를 지켜줄 게 아니라 개혁해야 되고 더 철저하게 개혁해야 되는데 그거를 못하는 게 진짜 아쉽습니다.
그럼 언제까지 사법부에 <laughs> 개입하고 간섭을 할 거예요?
네. 사법부 판단에 대해서 의견을 낼 수 있다. 근데 의견을 내는 것이 정치적 공방으로 가는 것이 지금 지나치게 많다. 이 정도는 적절하다. 이런 판단 차이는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나이브한 생각일지 모르는데 사법부나 이쪽을 정말 존중해주고 그냥 자율적으로 하도록 내버려 두는 게 시간은 좀 걸릴지라도 사법부가 정말 책임을 갖고 각성할 게 있으면 각성하면서 제대로 가는 올바른 길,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그게 올바른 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길이 될 거다. 네. 스스로 개혁하도록. 네.
네, 그걸 자꾸 옆에서 뭐라 그럴 건 아니고.
나이브한 생각이시고요. 이명박 박근혜 때 어떻게 했는지 다 아시면서 문재인 정부 때만.
자꾸.
알겠습니다. 이게 사법부 개혁으로까지 또 논의가 번졌는데.
네.
어쨌든 근데 대법원 확정 판결까지가 다 난 후에 정치적 고려인 사면.
네.
그거는 대통령의 몫이고요. 네.
근데 그거에 대해서는 두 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뭐 우리 어머니나 어르신들의 <laughs> 생각을 꼭 무시해야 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명박 MB와는 달리 박근혜 전 대통령은 사실 최순실이 대통령 노릇을 했기 때문이지 나머지 적극적으로 뭐 부작위가 문제지 자귀에 의해서 그렇게 큰 해를 끼친 건 없는 것 같습니다.
그 모든 책임은 대통령한테
예.
아니 그래서 탄핵당했잖아요.
있는 거죠. 최순실한테 미룰 일은 아니죠.
네, 사면에 대해 진수희 전 의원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그거는 전적으로 대통령의 몫이고요. 대통령이 그 상황에 가서 국민 여론 다 청취하시고 정말 대통합
듣고, 예.
그런 취지로 그거는 대통령이 결심하실 몫이라 그것도 저는 저희 정치인이 이랬으면 좋겠다 언급하고 싶지 않아요.
언급한 게
저는 제 개인적인 입장은.
교과서적 답변을 <laughs> 주고 계십니다.
<laughs>
자, 오늘 여기까지 정치 좀 아는 누나들 최민희 전 의원, 진수희 전 의원 오늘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